조용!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 뭐라도 좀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무슨 일이요?
어디 거짓말하노? 어제 기도원 찾아와서 깽판 친 거 니 아이가? 와 그랬노?
제가 여러분들께 그 말씀드릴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요.
와, 이거 진짜 또라이 아이가.
말을 하라고. 어? 뭐가 모자라 사람이 말을 하라고 이 새끼야. 어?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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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 좀 하세요. 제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
야.
아니.